압돈, 믿음의 유산. 카라반을 위한 길을 내주세요. 이스라엘의 재판관 압돈은 아주 유명한 사람이었어요. 칼이나 황금도시 때문이 아니라 에브라임 온 땅에서 가장 놀라운 광경 때문이었죠. 바로 일흔 마리. 네, 강하고 멋진 일흔 마리의 당나귀들이 화려한 가죽 안장과 생기 넘치는 덮개를 두르고 탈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 당나귀들은 정말 정말 중요했어요. 압돈 재판관의 마흔 명의 아들과 서른 명의 손자들이 그 위에 올라타 일흔 명의 기마행렬을 이루었죠. 그들이 지나갈 때면 흙먼지가 금빛 구름처럼 피어올랐어요. 그 웅장한 소리 사이로 어린 손자 요담이 꿈결 같은 눈빛으로 바라보고 있었답니다. 할아버지, 어느 날 요담이 가죽 허리띠를 떼고 있는 압돈에게 다가와 물었어요. 저것이 영광인가요? 일흔 마리의 당나귀와 일흔 명의 기마대를 거느리고 모두가 환호하는 사람이 되는 것 말이에요. 압돈은 사막의 바람처럼 부드럽게 웃었어요. 그는 가죽끈을 내려놓고 요담의 손을 잡았죠. 얘야, 나랑 같이 가자. 내가 무언가를 보여주고 싶단다. 사랑하는 내 손자야, 이 세상의 영광은 저 당나귀 발굽의 흙먼지보다도 더 빨리 사라진단다. 그들은 바위 틈에서 자라는 거의 눈에 띄지 않는 아주 작은 꽃으로 걸어갔어요. 보렴, 압돈이 말했어요. 당나귀는 지치고 안장은 낡고 금은 변색된단다. 하지만 이 작은 꽃의 향기와 이 꽃이 존재하는 목적은 그대로 남아있지. 나는 이스라엘을 여덟 해 동안 다스렸단다. 압돈은 진지한 목소리로 말을 이었어요. 그리고 매번 재판을 할 때마다 사람들은 나에게 재물, 더 넓은 땅, 쉬운 길을 제안했지. 하지만 나는 언제나 이렇게 물었단다. 하나님의 눈에 옳은 것은 무엇인가? 진정한 발자국은 그가 요담에게 말했어요. 저 먼지 나는 길 위에 일흔 마리 당나귀의 흔적이 아니란다. 진짜 발자국은 네가 사람들의 마음에 남기는 믿음의 유산이야. 바로 하나님의 진리의 흔적이지. 그것은 향수와 같단다. 압돈이 속삭였어요. 영광은 시끄럽지. 믿음은 향기란다. 미세한 향이지만 수세기 동안 지속되는 향기지. 내가 매일 아침 하나님께 구하는 것은 이것이란다. 주님, 제 삶이 주님의 향기를 남기게 하소서. 여덟 해가 지난 후 위대한 재판관 압돈은 고향 땅에 묻혔어요. 일흔 마리의 당나귀 카라반은 계속되었고 삶은 이어졌죠. 하지만 그 숫자와 재물에 대한 감탄은 멀리 걸어가는 군중의 희미한 메아리처럼 사라지기 시작했어요. 그때 요담은 그 꽃, 그 향기, 그 진리의 속삭임을 기억해냈어요. 할아버지의 믿음은 모든 재물보다 귀했어요. 평화로운 마음으로 그는 하늘을 올려다보며 확신을 가지고 기도했어요. 주님, 제 삶이 주님의 향기를 남기게 하소서.